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형 기아 K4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준중형 세단이 아닙니다. 기아는 이번 K4를 통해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놀라운 변화가 담긴 모델입니다. 이 영상에서 그 모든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처음 K4를 보면 이게 정말 준중형 세단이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외관이 대담합니다. 이전 모델의 보수적인 이미지는 완전히 사라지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날렵한 실루엣, 공격적인 전면부 그릴과 날카로운 LED 라이트가 고급 세단을 연상케 합니다. 패스트백 스타일의 roofline과 굵직한 캐릭터 라인은 스포츠 쿠페 느낌마저 주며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감탄은 계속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대형 듀얼 스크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되어 한눈에 최신 기술이 담긴 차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소재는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으며 부드러운 터치의 대시보드, 메탈릭 포인트, 그리고 운전자의 기분과 주행 모드에 따라 변하는 ambient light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성능도 만만치 않습니다. 기본 모델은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연비와 힘 모두를 잡았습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GT라인 trim이 준비되어 있으며 더욱 스포티한 서스펜션과 세팅으로 운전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K4의 진짜 매력은 기술력에 있습니다. 기아는 이 모델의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view monitor, 원격 스마트 주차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일부 모델에는 얼굴 인식을 통한 생체 인식 잠금 해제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기술은 보통 고급 수입차에서나 기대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것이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스타일, 기술, 성능을 모두 갖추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유지한 2026년 형 기아 K4는 분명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모델이 될 것입니다. 세단의 시대가 끝났다고요? 기아 K4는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 차는 단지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닌 세그먼트를 재정의하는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K4는 지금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반란입니다.